4.3 당시 불법으로 진행된 군사재판으로 죄인의 멍에를 쓴 수형인들에게 이를 무효화해 명예를 회복시켜주는 건 4.3의 완전한 해결을 위한 필수적인 과제입니다. 이 군사재판 무효화는 현재 국회에 상정된 4.3 특별법 개정안의 핵심 조항이지만 정부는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재판 무효화 조항 대신 정부가 불법 군사재판 수형인들의 재심을 일괄적으로 청구하는 방안이 추진돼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 신익환 기자입니다.
4.3 불법 군사재판 수형인들의 재심 청구가 시작된 건 지난 2017년 4월. 2년 가까이 지난 지난해 1월 생존 수형인 18명에 대한 재심에서 무죄 취지 판결이 내려졌고 이후 두 차례 더 재심이 청구된 상태입니다. 현재 국회에 상정된 4.3 특별법 개정안에는 이런 불법 군사재판 수형인들의 명예회복을 위해 당시 군사재판을 무효로 하자는 조항을 담았지만 정부는 삼권 분립 원칙 위배 등의 이유로 여전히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군사재판 무효화 대신 특별 재심 조항 신설을 통해 수형인들의 재심을 정부가 일괄적으로 청구하는 방안이 추진될 전망입니다.
법에서 좀 유연하게 이렇게 규정을 해서 길을 좀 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뭐 위원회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렇게 청구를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네.
예, 그렇게 이제 법을 만들면 뭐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행안부 담당 관계자도 불법 군사재판 수형인들의 재심을 정부가 일괄 청구하는 방안에 대한 공문을 이미 법무부에 보냈다고 밝혀 부처 간 구체적인 협의가 곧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 재심 조항은 부마항쟁 특별법에도 명시돼 있는데 재심 사유 재판을 거치지 않아도 돼 재심 절차도 줄어듭니다. 특히 4.3 불법 군사재판 수형인 2,500여 명 가운데 행방을 알 수 없는 수형인이 2,000명을 넘는다는 점에서 재심 사유를 청구인이 직접 입증해야 하는 어려움 등도 해소될 것이란 기대도 나옵니다.
그게 입증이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특별법에서 특별재심 규정을 추가를 하면은 그 규정에 의해서 재심을 청구할 수가 있어서 현행법의 한계를 좀 넘어선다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별 재심 조항 신설은 이달 말부터 재개되는 4.3 특별법 개정안에 대한 국회 심사에서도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